안녕하세요. 이한샘입니다. 제가 박정희TV에 출연하게 되면서 박정희 대통령과 또 육영수 여사님에 관한 프로를 몇 차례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지난 2020년 8월 인터뷰를 한 바 있는 1970년대 육영재단이 발행하던 어깨동무의 기자로 근무하신 김두호 선생님을 초대 손님으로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박정희 대통령의 탄신 104주년이고 또 아울러 육영수 여사님의 탄신 96주년입니다. 박정희TV에서는 이미 육영수 여사님의 생가 탐방 및 그 일대기에 대해서 방송해드린 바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다시 한번 육영수 여사님의 탄신일을 기념해서 육영수 여사님과 또 깊은 인연이 있으셨던 김두호 선생님을 두 번째 인터뷰하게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도 굉장한 영광입니다. 김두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먼저 이제 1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전 하는 일이 많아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지금도 50년 가까이 펜을 놓지 않고 제 그 별칭이 오래된 만년필인데요. 지금도 기사를 쓰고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365라는 매체를 발행하면서 그리고 공익성 사업을 하고 있는 신영균 예술문화재단을 그 안성기 이사장과 제가 상임이사로서 관여하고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지난번 방송 이후로 시청자분들의 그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당시에 육영수 여사님에 대한 일화들도 많이 소개해 주시고 눈물 난다고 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아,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박정희TV에 출연하게 되면서 궁금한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동안 그 육영수 여사님께서는 먼저 제가 태어나기 전인 1974년도에 그 문세광의 저격으로 우리 곁을 떠나시게 되셨는데요.
예.
그간 근 50년의 대한민국 역사가 흘렀습니다. 50년이 지났는데 세월이 흐른 만큼 또 많은 영부인들이 지나쳐 갔잖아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영부인 하면 모두 다 육영수 여사님을 떠올리는데요. 그 대한민국의 영부인의 모습으로 자리 잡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전 그때 육영수 여사 생존 시에 제가 어깨동무를 만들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행사에 많이 참석해서 현장을 지켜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모든 것을 피부로 느끼고 보고 글로 쓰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분에 대한 그 남아있는 그 이미지라든지 그 어떤 덕담은 전부 다가 하나에서 끝까지 대통령 부인으로서 11년간 청와대에 머물렀지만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내가 대통령 부인이다는 그 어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은 남편이지 나는 그냥 그 이면에서 보이지 않게 뭔가 도와주고 그 어머니로서 현모양처로서 어떤 길을 가는 게 현명할까 하는 그 의식 속에서 실천하고 생각하고 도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분을 알고 있는 모든 분들은 지금도 따뜻하고 그리고 조용하면서 소리 없이 남을 돕는 것을 미덕으로 알고 그 일생을 산 분이 아닌가. 그리고 그렇죠.
드러내지 않으셨지만 행동으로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 보이지 않는 그걸 많은 사람들이 알고 듣고 그래서 그 누구든지 좀 흠이 있을 수 있는데 그분에 대한 흠의 얘기는 없으니까 다들 좋아한 거 아닌가.
네. 그렇군요. 항상 박정희 대통령과 또 육영수 여사님은 각각 조명이 되는데요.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께서 부부로서, 그 부부로서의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은 어떤 모습이셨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는 다 같이 청와대에서 부부로 살았지만은 그 사람들의 모습은, 사생활의 모습은 서민이었다.
네. 서민이었다.
서민이었다. 결코 대통령 같지 않고 그냥 그 옛날 옥수동이죠? 옛날 살던 집.
네.
그 시절에서 큰 집 바뀌고 가구가 바뀌었을지 모르지만 큰 변화 없이 그 생활 수준을 그대로 유지했던 게 아닌가. 그 마음. 그 권력자로서 호의호식하고 큰 소리 치면서 그렇게 산 건 아니지 않았느냐는 걸 저는 박정희 대통령은 가까이서 제가 모르지만은 육영수 여사를 통해서 보면 그렇게 사셨던 것 같아요.
네. 서민의 모습으로.
네, 서민의 모습으로 살아가신 게 아닌가.
근데 어느 나라든지 영부인 하면 그 퍼스트 레이디로서 항상 영부인들이 입는 의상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영부인, 그 육영수 여사님은 실제로 뵌 적은 없지만 선생님께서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해 주셨고 또 사진으로 뵙는 그 육영수 여사님의 모습은 항상 화려하지 않고 한복을 단아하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양장을 이렇게 단아하게 입으신 모습을 제가 기억하는데요. 그 시절에도 패션이라는 게 있었고 또 같은 시대 다른 국가들의 많은 영부인들의 의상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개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육영수 여사님께서 그렇게 단아하고 소박한 그 의상들을 고집하신 이유가 있었을까요?
근데요, 그분이 원래 몸매가 날씬하시잖아요.
네.
우아하고, 목이 길고, 그래서 무슨 입어도 단아하고 우아해 보였어요.
네.
한복을 입으시던 양장을 하시던.
음,
근데 그 옷이 보면은 굉장히 화면을 통해나 텔레비전이나 통해서 보면 굉장히 화려하니까 분명히 외국제, 그때 뭐 일제나 독일제, 미제 하면은 최고의 그 제품으로 했거든요.
어, 당시에, 네.
국산은
쳐주질 않았어요. <laughs> 네.
국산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래서 그분이 입는 옷은 다 외제 소재의 외제의 그걸 거다.
고급의,
그리고 최고의 그 디자이너들이 이면에서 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뭐냐면 그분은 한 번도 외제 옷감을 가지고 옷을 입지 않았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가까이 있는 분들조차도 그 유명한 디자이너가 누구인지는 그렇게 말 밖으로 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유명한 분이 그때 뭐 해도 앙드레 김 같은 분이 유명했는데 앙드레 김이 육영수 여사 옷을 디자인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어, 네. 네.
그분 어디서 짝 바느질이라든지 한복을 입어도 그냥 소리 없이 그냥 열심히 하던 해주던 분을 통해서 옷을 해 입으셨고 그 표를 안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밖으로 드러난 그런 그 사치적인 그런 건 사실은 보이는 것과 이명의 얘기는 서로 다르죠.
혹시 그게 당시에 국민들이 가난하거나 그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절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랬던 걸까요? 더 오히려 몸소 검소한 모습을 보여주신 걸까요?
아니, 청와대에 계시는 어른이 아무리 그래도 입고 싶은 거 뭐든지 입을 수 있고, 예, 말 한마디만 시키면은 뭐든지 구할 수 있는 건 다 구해서 최상으로 누릴 수 있는 거죠.
네. 네. 할 수가 있는데, 네.
근데 그걸 그분 스스로가 살아가는 방식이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청와대로 집을 옮겨가지고 그 부군이 대통령이었지만은 그 부인 스스로의 그 마음은 나는 아직도 대통령이 공인이지 나는 공인이 아니다.
음,
그냥 한 가정의 그 아내로서 그 지위를 늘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드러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어, 나는 영부인으로서가 아니라 아내가 우선이다.
그렇죠.
엄마가 우선이다.
그렇죠.
그런 거군요.
그분이 대통령과 같이 공식 행사에 이렇게 걷는 모습도 보면은 늘 똑같이 이렇게 같이 걷지 않고 좀 몇 걸음 몇 발자국 뒤로 이렇게 다소곳하게 걷는 모습도 고개를 약간 숙인 모습으로
네. 어,
아주 조용히, 예, 겸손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조심스럽고 겸손하시고
그리고 나서지 않고, 그렇게 몸에 배어 있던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몸에 배어 있었고 그런 기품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옷도 가격이 어떻든 간에 그 고급지고 또 비싸 보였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기품이라는 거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죠.
우러나오는 거죠. 네.
그 뭐 자기가 그러니까 심성 자체가 근본적으로 기본이 그 틀이 잡혀 있으면은 자기가 이게 가식이 있으면은 언젠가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육영수 여사는 모든 행동에서 처신에서 그 진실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가식하거나 가식을 보이거나 그게 아니고 이제 누가 칭찬하는 걸 되게 쑥스러워하고 이러셔가지고 이제 공식 행사에서 어떤 분이 이제 이 육영수 여사 앞에 계시는데 덕담을 하거나 찬사를 하면은 그냥 속에 있는 말 하지 마세요.
어, 네. <laughs>
속에 없는 말 하지 마세요.
아, 속에 없는 말 하지 마세요.
속에 없는 말 하지 마세요 하고 좌중을 웃기고 뭐 그러시는데, 그게 저도 뭐 어깨동무 기사를 쓰고 몇 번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도 육영수 여사 기사를 써가지고 칭찬받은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왜냐하면 자신을 이렇게 내세우고 하는 거에 대해서 늘 쑥스러워하고 단 한 번 그 잘못 너무 지나치게 선을 넘어서면은 왜 내 중심으로 얘기를 쓰느냐 하고 꾸지람을 듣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높이거나 내세우지 않으시고
그럴 정도로 본인 스스로가 자신을 낮추고 사니까
겸손하시고 또 조용하시지만 내성적이신 분은 아니셨었어요. 그렇죠?
여성적인,
내성적이신 분은 아니고 예, 소통하시고 또 다 이렇게 돌봐주시고 네.
내성적인 분은 아니죠. 아, 그럼요. 예. 하실 말씀을 하시고, 그렇죠. 예. 늘 그 언어에, 언행에 조심을 하셨기 때문에, 예, 조심을 하시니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그 말을 함부로 하지 않으시니까 한 번도 그 밖으로 그 거친 모습은 드러난 적이 없죠.
네. 아, 그렇군요.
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언행 자체가 대통령 부인으로서 그 양반 일생에 11년 동안 대통령 부인으로서 정치적인 발언을 한 적이 없을 거예요.
네.
아무도 들은 적이 없을 거예요. 정치적인 문제, 어떤 그 이 공적인 어떤 그런 에서 자신이 의견을 표시하거나 이런 건 늘 자제하고 경계하셨던 게 아닌가. 그런 그냥 그 진실된 용기를 북돋우고 격려를 하거나 그런 뭐 축사를 하거나 그래도 그 어떤 한 가정의 그 어머니로서 그리고 대통령을 모시고 사는 그 아내로서의 그 범위 안에서 넘어서지 않고 언행을 했던 거 아닌가.
육영수 여사님께서 정치적인 발언은 하지 않으셨지만 지금에 와서 평가되어지는 육영수 여사님의 모습은 한 나라의 정말 국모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엄청난 일을 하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국모라는 말을 육영수 여사를 모시고 있던 주변의 분들은 모두가 사모님, 사모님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국모라는 말을 본인도 거북해 하셨을 것이고 또 편지가 많이 와요. 국모님하고.
네.
그땐 편지를 보내는 분들이 그냥 마음이 우러나서 국모님하고 쓴 것 같아요. 제가 그 편지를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발췌를 하는 일을 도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건 다른 분들이 그 국민 일부 분들이 우러나와서 만들어 올려준 이름이지 본인이 원치도 않았고 그래서 그때는 그 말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네.
그 자연스러웠던 거 보면 그만한
이유가 다 있었을 거예요.
국모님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의 그런 그 애정을 주고 받았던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사실 그 세월이 지나가면서 몸소 다 보여주셨잖아요. 육영수 여사님께서 몸소 그 국민들한테 그런 어머니의 따뜻한 모습을 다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에 결국 그런 진심이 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게 이제 그 육영수 여사님은 이를테면 사람을 만나고 청와대에 있으니까 모든 행사가 많잖아요.
네.
참석하고 뭐 장애인도 만나고 이렇게 어린이도 만나고 노인도 만나고 만나는 과정에서 이게 어떤 그 마음에 없는 진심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말을 그냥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이분은 아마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진심의 마음을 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와 닿고 피부로 느끼고 그리고 혜택을 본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 뭐 우리 육영수 여사님은 국모님으로 부른다든지 뭐 그렇게 그 시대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는 지금과 달리 해외 많은 국가의 지도자분들이랑 또 그 지도자분들께서 대한민국을 방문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죠.
네. 당시에 영부인으로서 혹시 펼친 외교의 중점은 무엇이었는지 또 궁금하고, 그리고 육영수 여사님을 만나 뵈었던 다른 국가의 정상들이나 퍼스트레이디들이 육영수 여사님을 뵈었을 때 어떤 반응이나 평가를 하셨었는지 혹시.
한국적인 전통적인 어떤 그 여성상은 현모양처가 가장 아름다운 그 함축된 사자용어거든요.
네.
현모양처.
네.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그 정말 따뜻하고 반듯한 인생을 사는 것. 그런 면에서 굳이 그 외교관들을 만나고 외국인들을 접대하고 만나는 그런 과정에서 보여준 그 자태는 한국 여성상의 그 모습이 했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평가를 그때 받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럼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선의 말을 한다든지 행동은 보여준 적이 없어서 그런 그 소문도 이를테면 흠이 될 소문은 한 번도 난 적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늘 조심스러워하고 말 한마디도 늘 그 함부로 하지 않는. 그래서 그런 것도 아마 대통령께서 하실 말씀과 자신이 해서는 안 될 말, 해야 할 말을 늘 가려서 준비를 하고 실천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흠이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지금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면 육영수 여사님은 현모양처 그리고 아내로서 조심스럽고 또 조용하고 그런 모습을 계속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어디서 또 자료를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과 또 육영수 여사님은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하셨다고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뭐 잡지나 이런 데서 그런 걸 본 적이, 옛날에는 뭐 온라인이 인터넷 문화가 없었으니까 그냥 활자 매체로 이렇게 쓰고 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가 저도 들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육영수 여사님께서 청와대에서 그 야당의 역할을 많이 하셨다.
그런데 예, 그 소문이 나 있죠.
예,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어떤 이야기인가요?
청와대에서 야당이다. 근데 바로 어떤 점이냐면 그런 것 같아요. 박정희 대통령은 이 모든 국가의 전체적인 어떤 그 국가 경영에 몰두를 하게 되니까 저 저변 세계의 그 서민 바닥 세계에 대한 잘 모르신다고요.
네.
그러면 육영수 여사는 틈만 내면 수재민 크리스마스 이브나 명절 되면 그 양로원을 찾거나, 그리고 어린이들을 찾아가거나, 그리고 그 음성 나환자촌을 찾아가거나 이런 데 음지를 다니다 보면 보고 느끼고 들은 얘기도 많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를테면 그런 얘기에서 문제를 제기하면은 그 어떤 그 박 대통령하고 그게 다를 수가 있겠죠.
네.
뭐. 그래서 야당이 하는 그러니까 비판적인 목소리 이런 것까지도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다 보니까 청와대 야당이다.
네.
그래서 그 출입 기자들도 대통령께 함부로 할 수 없는 말을 그 육영수 여사를 통해 가지고 예, 그 전해주는 뭐 그런 얘기 에피소드도 일화도 많이 있었어요.
네. 네. 아, 청와대 야당이라는 말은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많이 기울이셨다.
그런 말이. 그렇죠, 그렇죠.
약자의 목소리에도 귀를 많이 기울이셨다는 의미인가 봐요.
예. 육영수 여사가 이제 어떤 그 에피소드 중에 그 일화 중에 뭐 수없이 많은 일화가 있는데 그런 일화가 하나 있어요.
네.
뭐냐면 어느 추운 겨울날
네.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제 그 선물 같은 걸 들고 선물을 들고 위로할 그 위문품을 들고 그 서울에 이제 몇 군데 옛날에 노숙자들이 지금은 뭐 뚜렷하게 그런 시설이 보다는 그냥 지금 뭐 길거리 노숙자도 있지만은 그 시대 노숙자라기보다는 집이 없는 사람들 그야말로 걸식을 하는 그런 분들도 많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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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시립 그 합숙소, 노숙자 합숙소 이제 시에서 관리해주고 도와주는 잠자리도 같이 하고 해주는 그런 곳이 있었어요.
음, 네.
동대문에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영등포에도 있었고. 근데 그 노숙자 합숙소에 가가서 이제 시립이죠.
네.
가서 전달하는데 그 젊은 친구가 한 분이 나와서 공무원들이 너무 도도하고 너무 그 우리 없는 사람을 갈색하고 문제가 많다, 이럴 수가 있느냐 하고 그 육영수 여사 대통령 부인이시니까 그 하소연을 했던가 봐요.
음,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그걸 귀담아 들으시고 청와대에 들어오시고, 그리고 얼마 후에 흘러서 그 당시 시장이 양택식 시장, 양택 시장인데 혹시 시간이 되시면 며칠 날 식사 시간이 좀 오실 수 있느냐, 점심 대접을 하겠다.
네.
그래서 청와대를 오시게 하고, 그리고 그 시립 그 노숙자 합숙소에 있던 그 청년을 같이 초청해가지고, 예, 초청해가 같이 식사를 만들고 그걸 저랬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공무원들이 민원 창구에서 이렇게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무시하고 이러면 안 되지 않느냐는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 얘기를 한번 나눠보시라고.
네. 청와대로요? 어, 아, 서로 나눠보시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그 자리만 만들어준 거죠. 본인이 뭐 같아보다는 이 얘기를 한번 들어봐라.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박 대통령은 이제 주로 이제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야당 소리를 듣는데, 그 자리에서 양택식 시장이 정식 공무원으로 당신을 채용할 수는 없지만은 당신이 그 민원 창구에, 그게 관악구청이었다고 그러는데요.
네.
민원 창구에 가서 직접 한번 그 임시직으로 월급을 그 임시직으로 월급을 줄 테니까 한번 일을 해보시오.
일을 잠깐 해봐라.
그러니까 그건 가능할 수 있다, 임시직은.
근무하게끔 해줬군요.
그래서 임시직을 그 젊은 사람을 고용을 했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사표 내고 사라져 버렸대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민원 창구의 공직자가 그 박봉에 월급 얼마 받지 않는 박봉에 수많은 사람과 시달림에 그 지쳐가지고 나중에 그냥 일에 치여가지고 화도 낼 수밖에 없는.
어, 아, 쉽지 않다는 걸
근데 이 본인이 직접 체험하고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사라졌다는 뭐 그런 일화도 있는데, 그런 것도 그런 세심한 듣는 이 바닥 세계에서 어려운 사람 얘기를 들어서 위에 전달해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본인은 그게 이제 나서지 않고 그런 역할을, 이를테면 그건 한 예인데, 대통령께도 그런 역할을 많이 하셔가지고 뭐 화도 서로 의견 대립도 하지 않으셨나 뭐 그런.
되었군요. 네. 네. 전달이 계속 됐을 거라고 보시는군요. 그럼 이러한 육영수 여사님의 성품, 그 인품, 어머니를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저도 그건 뭐 전 성장 과정 그 주변 얘기를 잘 알진 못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그 기록들과 그리고 육영수 여사께서 살아 계실 때도 그 전번에도 한번 얘기했습니다만 아버지 육종간 아버님 어른하고 어머니 이경영 여사 두 분 얘기를 두고 신문에 막 찬사를 쓴 걸 보고 비서한테 시켜서 그 기자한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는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셨지만 우리 아버지는 어머니만큼은 그렇지 않다 하는 걸 좀 그 전해달라.
네. 네. 어,
기사가 반드시 다 옳지는 않다 하는 그 어머니 후득함을 많이 그 본받은 것 같아요.
네.
그 좀 DNA라고 그러나 뭐 그런 건데. 근데 저하고 가깝게 지내는 분 중에 한국예술종합학교 총장을 지낸 박종원 총장이 있어요.
네.
영화 감독인데, 영원한 제국도 만들고 하는 영화 감독인데, 이 박종원 총장 어머니가 옥천 바로 그 육영수 여사 생가 이웃에 살았대요. 그래서 그걸 어머니를 통해 가지고 박 총장이 저 육영수 여사 어릴 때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시골에서 죽향 초등학교 졸업하시고 배화, 지금 배화여대 된 배화여고 나오시고 그 옥천 여중학교 교사로 교직에 계셨잖아요. 시집 결혼하시기 전에.
네.
그때 이제 집안일을 좀 도와주셨나 봐요. 이제 그 아버지 지금 워낙 부잣집이니까.
네.
그래서 그 어려운 사람들이 민원 문제 도와달라든지 이런 문제를 육영수 여사와 어머니가 같이 알게 모르게 참 많이 베푸셨다.
어,
그걸 지켜봤다. 그 어머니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박종원 총장이. 나는 예, 뭐 성공하고 유명해지면 다 이제 미워하잖아요, 이 얘기를. 그리고 아, 나도 긴가민가 하다가 박 총장 통해서 아, 육영수 여사께서는 어릴 때부터 참 좋은 분이었구나.
네. 음,
그런 얘기를 들은 바 있어요.
그러시군요. 직접 들으시니까 또 마음이 또 그러셨겠어요. 선생님 오랜만에 뵙고 또 이제 육영수 여사님과 또 그 시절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또 따뜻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또 이어서 계속 선생님의 이야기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